안녕하세요. 이슈 사공사입니다. 지난주 스페인 축구 이 부 리그 에스파뇰이 레알 오비에도와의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에스파뇰에는 우리에게도 익숙한 중국의 우레이 선수가 뛰고 있는데요. 이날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한 우레이 선수는 시합이 끝난 뒤 평점 육 점 삼 점을 획득하며 팀 내 마지막 두 번째로 낮은 평점을 기록하였습니다. 공격수인 우레이 선수에게 일 대 일을 포함한 몇 번의 찬스가 있었지만 불운이 겹치며 번번이 골대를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중국 축구 팬들은 아쉬워하며 경기에 대한 평가를 남겼는데요. 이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보다는 점수가 높네.
아직도 허풍 떨고 있냐? 곧 이 부 리그에서 벤치 멤버로 전락하겠네.
허풍 더 떨어봐.
어쨌든 손흥민보다는 나다.
너 낯짝의 두께가 사람을 놀랍게 만드네.
벤치 멤버한테도 비비기 힘들어. 평점 꼴찌는 팀닥터지? 크크크.
우레이를 제거해야 에스파뇰에게 발전이 있어.
평점 꼴찌는 골키퍼냐?
벤치에 묶어버려. 마스코트가 출전하지 않아야 팀원들의 힘이 나.
운이 좀 나쁘긴 했어.
삼 부 리그 수준이야.
아무리 이 부 리그라 해도 중국 슈퍼리그보다는 수준이 높지. 그러지 않고서는 우축구왕이 어떻게 저 정도로 힘들어하냐.
멋지다. 아마도 우레이가 일 년 동안 날린 일 대일 찬스가 메시가 날린 프리킥보다 많을 거야.
고작 이 실력으로 맨날 허풍만 떨지. 스페인 이 부 리그 벤치 수준은 이미 중국 최강 실력이야. 이것이 차이지.
찬스를 날린 것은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실력이 없어서야. 골문 앞에만 서면 투박하고 막 차네. 그 탑급 선수들의 실력을 배워봐봐. 아무리 약발 슈팅이라고 해도 각을 보고 차잖아. 그냥 슛을 쏘기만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꼴찌는 누구야? 정말 귀신 붙었네. 크크크.
우레이 정말 대단해. 계속 파이팅.
삼 부 리그가 평가절하 됐어.
빨리 돌아와라. 밖에서 사람 해치지 말고.